자, 그래서 분자량이 2대 1대 2.5가 나오죠. 2대 1대 2.5. 자, 두번째 반응. 여기에다가 더 뭘 넣는 거죠? 다시 또 얘를 반응시키는 거죠. A를 W만큼 반응을 시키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자, 반응을 시키고 났더니 어떻게 됐죠? 몰수비가 2대 5가 됐죠. 무슨 소리예요? B를 다 썼다는 소리입니다. 다시 여기에서 보면, 자, 질량, 분자량, 몰로 보면, 자, A가 얼마 있는지 모르고 B가 2가 있고 C가 2.5가 있는데 무슨 소리죠? 어이구, 반응 전, 반응 전, 반응, 반응 후를 보면 얘가 다 썼다는 소리죠. B를 다 썼다는 소리입니다. B를 다 썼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얘는 0이 되고, 자, 근데 질량비가 몇 대 몇이었죠? 4대 1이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4대 1이 돼서 마이너스 8이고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래서 없어진 만큼 질량은 증가해야 되죠. 질량 보존의 법칙. 그래서 얘는 10이 되고 합치면 12.5가 되겠네요. 얘는 W 빼기 8이 되겠죠. 이거의 몰수비가 몇 대 몇이라고요? 2대 5라고요. 다시 그래서 질량은 분자량분의 몰인데, 자, 분자량 우리가 계산했었죠. 여기에서 분자량 얼마죠? 2.5고 얘는 2가 되죠. 그래서 몰은 얼마예요? 분자량분의 질량이니까 5가 되고, 근데 2대 5기 때문에 얘도 2대 5가 돼서 얘 몰수도 2가 되죠. 몰은 뭐라고 했죠? 분자량분의 질량이라고 했으니까 W 빼기 8분의 2는 2가 되고, 그래서 W 빼기 8은 4가 되죠. 그래서 W는 12, 원래의 질량은 12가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몰수비가 이렇게 했는데 이 계수비를 찾는 거고, 그 다음에 이 그래프를 통해서 질량비를 찾았죠. 그리고 얘가 A와 B를 먼저 반응시켜서 B하고 C가 되고, 남아있는 A와 B가 반응을 해서 나머지 C가 반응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계수비를 찾아보면 다시 반응한 질량은 2대 0.5였죠. 그래서 이거를 분자량으로 나눠주면 얘는 1몰이었고, 얘를 분자량으로 나눠주면 얼마죠? 2분의 1이죠. 실제 반응한 애는 얘는 1몰, 얘는 2분의 1몰이 되죠. 반응한 질량은 분자량분의 질량이면 1몰, 분자량분의 질량이면 2분의 1몰. 몇 대 몇이란 거죠? 1대 2분의 1이라는 거니까 얘는 2대 1이 돼서 B는 1이 되겠죠.